자, 하영아, 이거 풀어볼게. 이제는 십오 번도 도전할 수 있는 실력이 되었구나. 굉장히 훌륭합니다. 자, 문제 함수가 주어져 있고 그런데 x가 영보다 작을 때와 영 이상인 구간에서 다른 함수가 주어져 있어요. 그리고 여기 fx equal 에프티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할 때, 그러니까 지티라는 함수는 결국은 개수가 되는 거고 뭐 하나든 두 개든 세 개든 네 개든, 그래서 이렇게 뭐 이런 똑똑 잘려있는 이런 함수가 나올 수 있다는 걸 이제 마음속으로 생각하는데, 그런데 아래 지티와 limit k가 t 플러스로 가는 지케이가 같지 않은 t는 삼뿐이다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가 봐. 이렇게 똑똑 끊겨가서 삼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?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해보자. 야, 너무 멋있어. 이 밑에 그래프를 이렇게 여러 가지로 시도하면서 결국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고 이제 스스로 찾아낸 거잖아. 그게 진짜 대단해. 그런데 자, 질문은 에프영은 왜 영입니까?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면 에프영이 영이 아니었을 때를 보면 금방 해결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마이너스 x분의 일. 그리고 음, 너가 그린 이 오른쪽 그림을 그대로 써보도록 할게. 그러니까 이런 그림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 삼, 여기는 오, 어 이렇게 좋아요. 자, 여기 밑에 자, 바로 할 건데 하영아, 요새 너무 덥지 않니? 어, 건강하게 지내야 돼. <laughs> 자, 여기 삼, 그리고 오, 그리고 자, 이거 봐줘라. 이렇게 이거 이거. 자, 지금부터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 T가 영보다 작을 때는 가로줄이 이렇게, 아이고 난리 났다. T가 영보다 작을 때는 가로줄이 이렇게 그어져서 두 점에서 만나지. 그래서 일, 이 이렇게. 괜찮아요? 이. 그리고 이제 t가 영 이상 삼 미만일 때는 여기지, 여기. 어, 여기. 여기서 t값, 에프티값으로 가로줄을 이렇게 긋는 거지. 그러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요. 어. 그런데 삼이 되는 순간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. 좋아. 그리고 t가 삼 이상? 이 빨간 여기 있지, 여기. 어. 이걸 뭔지 모르니까 음, 특색 있게 T star, 아, 이런 걸로 줄게. 삼 이상 T star 미만에서 그으면 또 두 점이 되지. 이렇게. 근데 딱 T star일 때 그으면 어떻게 돼? 두 점이야. 그렇지? 어, 두 점이야. 이렇게 채워져. 그런데 T star 이, 어, T star 초과 오 미만에서 가로줄을 그으면 어때요? 한 점에서 만나지. 그러니까 여기 구간 얘기하는 거야. 여기. 어, 한 점에서 만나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리고 딱 오일 때도 한 점에서 만나고 여기 T star, 여기는 삼, 오 이상에서, 아니지, 오 초과에서 다시 두 점이 돼. 이렇게 만나는 게 두 점. 어. 어때? 그림이 좀 지저분해졌지만. 그래서 이 너가 그려놓은 오른쪽 에프 영이 영이 아니라면 이 지경이 되는 거지. 어. 자, 여기까지 하면은 질문에 대한 대답이 끝났어요. 그래서 여기서 탁 끄시면 될 것 같아. 그런데 어, 너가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이제 이렇게 풀었기를 바라는 거지, 나는. 이제 위에서 한 것과 마찬가지인데 이제 답으로 한번 해볼까 해요. 이렇게, 이렇게, 어, 이걸 가지고 이제 그대로 내리는 거야. 여기 삼, 여기 오, 어, 그대로 내려서 해보자고. 영 미만일 때 두 개, 딱 영일 때, 어, t가 영일 때 두 개, 그리고 영과 삼 사이에서 두 점, 딱 삼일 때만 한 점, 삼과 오, 여기 얘기하는 거지? 어, 삼과 오 사이에서는 또 두 점, 그리고 오 이상에서 여전히 두 점, 이렇게 t값이 오 이상일 때 두 점, 이렇게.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형태가 되었습니다. 끝! 혹시 더 자세한 풀이를 원하면 다시 연락하기. 어, 안녕.